안녕하세요. 국민부동산입니다. 바다가 시원하죠? 저 앞에 펜션도 있고, 여기가 어디냐 하면 전남 무안군 운남면 연리입니다. 앞에 전입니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 전 육백오 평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앞에랑 옆에 어, 비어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는 국가 땅입니다. 그래, 국가 땅이니까 사용이 가능하죠. 여기 캠핑장 같은 거 하시면, 앞 주차장 같은 거 하면 되고, 국가 땅이 삼백오십오 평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매 대상이 육백오 평, 국가 땅이 삼백오십오 평 하면 구백육십 평을 쓸 수가 있죠. 그건 천 평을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바다 뭐요? 바다 한 가운데로 날라왔어요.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게 뭐래? 저기가 아, 펜션입니다. 노을빛 연, 연리 펜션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우측에 축사가 하나 있어요. 그게 조금 단점이죠. 그리고 아, 이 딱 물이 찼을 때 전에 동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유튜브에 그 물이 빠졌을 때입니다. 물이 빠졌을 때가 서운해서 물 찼을 때 다시 가서 한번 찍었습니다. 현재 땅이 넓죠. 그래서 국가 땅까지 해서 천 평이 다 되니까 이렇게 넓은 겁니다. 여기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바닷가에 딱 붙은 데가 계획관리지역이 별로 없습니다. 뭐 자연환경보전지역, 뭐 수산자원보호구역, 뭐 이런 스타일들이 많은데 여기는 그래도 스타일이 좋습니다. 계획관리지역 육백다섯 평인데 천 평 같은 육백다섯 평. 나중에 국가 땅, 아, 이거는 물 빠졌을 때 찍은 겁니다. 전에 동영상 올렸을 때 건데, 아, 물 빠진 거랑 물 들어찬 거랑 비교하시라고 가, 다시 한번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겁니다. 이게 국가 땅은 아무한테나 주는 게 아닙니다. 불화를, 불화를 해주는 게 아닙니다. 그 이해관계, 바로 옆 땅 소유주나 이런 사람들이 음, 매수 신청을 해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가능하죠. 그렇게 하면 좀 싸게 해도 되고, 그러면 불화만 받는다 하면 천 평이 다 되죠. 뭐 안 돼도 뭐 사용하는 데는 뭐 국가에서 사용 못하게 하지는 않으니까요.
네, 물이 빠졌을 때입니다. 또 저기 펜션 보이죠? 저 펜션이 잘 된답니다. 어, 검색해보면 나옵니다. 노을빛 연리 펜션. 여기가 연리니까 연리. 예. 저놈이, 저놈이 축사만 아니면 기가 막혀버리는데 축사가 있었어요. 음. 그래도 캠핑장이나 전원주택 조그맣게 하나 짓고, 캠핑장도 괜찮습니다. 천평 되니까 뭐. 그리고 뭐 농막 같은 거 갖다 놓고 낚싯대 던지면 뭐 고래도 한두 마리 잡을 수 있겠죠. 고래를 잡는다고 믿고 계시는 것도 아니겠죠. 믿으면 안 됩니다. 신고해서도 안 되고 경찰이 잡아갑니다. 아, 저는 수영을 못하는데 바다를 보니까 무지하게 좋네요. 수영을 못하고 잠수는 잘합니다. 들어가서 걸어 다닙니다. 아하, 정말 자리도 기가 막히고, 아, 계획관리지역에, 아, 이런 땅이 별로 없습니다. 확실히 바다는 물이 들어차야 예쁘죠. 빠지니까 조금 그렇죠. 빠졌을 때는 조개나 낙지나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잘 잡으면 되겠죠. 망둥어 낚시도 되고. 어허. 여기는 운남 면사무소하고 일 점 오 킬로미터 걸어가도 되죠. 파출소도 면사무소 바로 옆에 있어요. 그리고 무안공항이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그렇습니다. 이 땅입니다. 아, 예쁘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캠핑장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캠핑장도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천 평인데 뭐 열 평씩만 띄어서 해도 캠핑장 열 평이면 충분하죠? 캠핑장 한 삼십 개만 돌아가도 캠핑장도 좋고 전원주택 뭐 농막 주말에 하, 완전히 예쁘게 꾸밀 수도 있습니다. 음. 넓죠? 천평이 장난이 아니죠. 천평 될 것 같아요. 이 뚝방이랑 하면 천평 넘을 것 같아요. 봐도.
궁금하신 점 있으면 위에 전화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에, 비교하느라고 다시 한번 유튜브에 올립니다. 물 빠졌을 때, 물 찼을 때, 이거는 두 가지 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부동산이었습니다.